밝음은 어둠을 맞아 비로소 빛이 되고 물은 작은 물길에 기대어 바다를 이룬다. 한결같은 자연의 법문처럼 편안함을 구하지 않고 따뜻함조차 멀리하며 언발 언손으로 기꺼이 이룬 깨침의 빛. 그리고도 원효스님의 신명나는 무애가가 흐드러지게 피어났던 수행의 길. 그 끝에 소요산 자재암이 있다. 어디에도 걸림없는 바람처럼 무애자재한 세계가 분명히 있음을 천년고찰 자재암은 말하고 있는 것이다. 경기도 최고의 명산이요, 경기도의 소금강으로 일컫는 동두천시 소요산. 큰 산은 아니지만 그 경치가 빼어나 옛날 화담 서경덕과 김시습이 자주 찾았고 소요라는 이름도 그 인연으로 지어졌다고 전해진다. 소요산 진입로에 서 있는 커다란 문. 소요산 자재암으로 들어서는 일주문이 마치 산문처럼 우뚝 서 있는 것이다. 여기서부터 소요산 등산로가 시작되고 암자로 가는 첫걸음이 되니 소요산과 자재암, 그 천년을 이어온 오랜 인연을 돌아보게 된다. 일주문을 지나면 작은 다리 하나를 만나게 된다. 속리교, 속세와의 인연을 끊는 다리. 그것이 어디 쉬울까마는 그래도 여기서 사람들은 한 번쯤 속진 마음 한 조각을 떠나보낼 것이다. 가벼워진 마음에 풍경이라도 담을까. 그러나 자재암으로 가는 길은 엄연한 수행의 길. 두 번째 관문처럼 또 하나의 다리가 나오는데 그 이름이 세심교, 마음을 닦는 다리라 했다. 부단히 걸어 닦아가야 하는 수행의 길이 그대로 자재암으로 이어져 있는 것이다.
마지막 관문격인 가파른 계단을 오르고 나면 소박하면서도 정겨운 신라 고찰 소요산 자재암이 옛 모습을 드러낸다. 자재암은 봉선사 말사로 원효스님의 오랜 수도터였고 이후 신라 육백오십사 년 원효스님에 의해 창건되었다고 전해진다. 한때는 사세가 컸던 적도 있었지만 육이오 때 소실되었고 천구백육십일 년 이후 새롭게 중창, 오늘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다. 자재암의 주불전인 대웅전. 이 역시 그 무렵에서 창건된 건물로 반세기를 걸어온 자취가 결곱게 묻어있다. 전각을 장엄한 화려한 단청과 문양 또한 가볍지도 들뜨지도 않아 수도 도량으로서의 오랜 역사를 짐작케 한다. 대웅전에는 협시불과 함께 석가모니 부처님이 모셔져 있다. 깨달음의 순간 모든 악마를 굴복시키고 성불의 참뜻을 증명했던 그 손짓, 그 고요함이 이랬을 것이다. 그리고 좌측 신중단에는 화려한 장군복을 입은 신장을 두어 불법 수호의 확고한 의지를 전하고 있다. 그 옆에는 나한상을 모셔 수행하는 이에게 등불을 밝혔다. 나반존자는 과거, 현재, 미래를 꿰뚫어 모든 이에게 이로움을 주는 아라한이다. 특히 자재암의 나반존자상은 종이로 만든 지불로 삼백 년 전 조성된 것이라 한다. 섬세한 느낌, 옛 선사의 모습, 거기에 수행의 길이 있을 것이다.
자재암 도량 우측으로 돌아서면 거대한 암벽을 타고 나한전이 나온다. 석굴 형태의 나한전으로 입구에 있는 비문을 통해 나한전 건립의 유래와 참뜻을 밝히고 있다. 본래 이 석굴은 원효 스님이 자재암을 창건하기 이전 수행하였던 굴법당으로 최근에 나한전으로 새롭게 조성한 것이라 한다. 석굴을 따라 안쪽으로 둥글고 깊게 들어가 있는 나한전. 가운데 석불로 조성된 석가모니불을 모시고 양옆으로는 십육나한이 빙 둘러 외호하고 있다. 그리고 그 앞으로 모셔져 있는 천불. 넉넉치 않은 공간에 따로 장엄하지도 않았으나 법당 가득 모셔져 있는 불보살로 영산회상의 그날 그 말씀이 그대로 전해지는 듯하다. 자재암은 산정 높이 올라서 있지만 뒤로는 바위에 둘러싸여 있고 앞으로는 절벽이라 마치 폭 파묻혀 있는 듯한 아늑한 느낌을 갖게 된다. 이 고요한 도량에서 원효 스님은 어떤 인연으로 무애자애한 마음, 걸림없는 큰 마음을 얻었던 것일까?
신라 무열왕 때 원효스님은 요석공주와 인연을 맺은 후 머리를 기르고 스스로를 낮춰 소성거사라 부르며 거리로 나섰다. 전국 방방곡곡을 돌며 수행과 교화를 멈추지 않았던 바로 그 즈음 스님은 어느 날 문득 이곳 소요산을 찾아 수도에 들어가게 된다. 그렇게 홀로 정진하던 중 어느 비가 많이 오던 날 한 아름다운 여인이 문을 두드리며 스님께 하룻밤 기거할 것을 청했다 한다. 잠시 망설였으나 스님은 차마 물리칠 수 없어 들어오게 하였는데 그 여인은 스님을 유혹하며 스님의 경계를 여러 차례 시험하였다고 전해진다. 그때 스님은 그 여인에게 법문으로서 답을 주었는데 여인은 그 답을 듣고는 빙긋 웃으며 홀연 사라졌다. 바로 관세음보살의 화현이었던 것이다. 마음에서 한 생각이 일어나면 일체 모든 것이 생겨나고 마음에서 한 생각이 사라지면 모든 것이 사라진다. 그리고 스님은 내게는 자애무애한 수행의 힘이 있으니 나는 자제로운 사람이라고 선언했고 그 뜻을 새겨 암자의 이름을 자재암이라 지었다 한다. 소요산 아랫역에는 요석공주가 설총을 키웠다는 요석궁지가 남아 애틋하면서도 그 아득한 옛일을 전하고 있다. 마음을 끊어내지 못하고 찾아온 인연들. 그러나 스님은 다만 당신의 길을 무연히 걸어갔다. 일체 유심조. 마음에서 만법이 일어나고 사라짐을 알기에 나아갈 수밖에 없는 불도의 길. 지금도 소요산에는 스님이 좌선하던 원효대가 남아 그 기상을 전하고 원효 폭포로 흘러 법을 전하고 있다.
그리고 그중 가장 맑은 물이 모여 자재암 원효샘을 이루었다. 원효샘은 원효스님이 수행하던 중 만든 샘이라 전해지고 있는데 그 물맛이 달아 삼월 삼진날이면 이 물로 마음을 닦고자 찾아오는 이들이 줄을 선다고 한다. 스님이 보여주었던 중생사랑이 천년의 세월에도 이렇게 마르지 않고 전해지고 있는 것이다. 또한 원효샘은 물맛이 달면서도 그 성품이 맑아 오랜 세월 다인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그 인연으로 자재암은 대표적인 한국 차문화 유적지의 하나로 꼽히고 있다. 옛부터 다손일이여 다도일미라 했다. 차와 도는 그 맛이 하나로 만난다는 뜻이다. 맑은 물에 적당한 온기를 더하고 기다리는 여백을 둔 뒤 차잎을 달인다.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는 맛, 엷게 배어나오는 찬물. 맑은 인연들이 모여 어울려야 이렇듯 감로수가 될 것이다.
자재암에는 귀한 보물이 또 하나 있다. 반야 바라밀다 심경약소 언해본. 천사백육십사 년 세조 십 년에 만들어진 반야심경 한글본이다. 나라에 의해 만들어진 불경이란 점, 그것도 제정된 지 얼마 안 되는 훈민정음으로 번역된 불경이란 점. 그렇게 우리의 말과 글로서 반야심경이 새겨진 그 가슴 벅찬 기록이 이 산 깊은 산골 암자에 남아 전해온 것이다. 옛 선사들이 보여주었던 정진과 회향, 그리고 빛바래지 않을 금강의 지혜야말로 천년을 넘어 마주서야 할 깨침의 빛이라 역사는 말하는 듯하다. 하루를 사는 만큼, 그리고 인생을 걸어가는 만큼 마음을 닦는다면, 또 그 길이 가파르고 까마득할수록 몸을 낮춰 정진한다면 이만한 도량을 이룰까. 원효 스님이 한 생각 돌이켜 대도를 이루었듯이 소요산 자재암에서는 어디에도 걸리지 않는 그 마음이 가장 큰 마음이요. 무애자재한 마음이 참다운 불국토임을 알게 되는 것이다.